소영쌤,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무슨 날이더라?
오늘 어버이날이잖아요.
아, 맞다. 오늘 어버이날이네요.
우리 어르신들한테 빨리 인사하러 갑시다.
네, 가요.
어머니, 아버님, 당신의 인생을 존경합니다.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문화복지팀이 인사드립니다. 어버이날 감사드리며 서구노인복지관과 늘 함께해주세요. 만수무강하세요.
어, 우리 어르신들 어버이날 어떻게 하지? 꽃을 할까? 떡을 할까?
둘 다 하면 되지.
어, 그래? 그럼 어떻게 드리지?
우리가 직접 드리면 되지.
그래? 너희가 어딘데?
지역사회보호팀이요.
지역사회보호팀에서
어버이날
찾아뵙겠습니다.
제사십구 회 어버이날을 축하드립니다. 서구노인복지관은 어르신들의 아름다운 삶을 항상 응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서구노인복지관 어르신들 사랑합니다.